내가 길을 알아.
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도망가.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난다. 그럴 땐 여지없이 나는 죽지.
달려간다.
도망가야 한다. 좋아. 승천의 부적을 사고 투명 감지와드를 사서 적의 모든 죽음을 감지하겠어.
따라와.
가자. 개짱나는군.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트린다미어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지? 좋았어. 도망가. 도망가! 야스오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 지금 열받았어.
사라졌군. 야스오, 생명을 소중히 하게. 생명은 아름다운 것이니까. 김태희가 아름다워도 네가 죽으면 아름다운 김태희를 볼 수 없다네.
내가 길을 알아.
그러므로 생명은 김태희보다 아름답지. 조심하게 야스오. 여기에 warding을 하자.
나 지금 열받았어.
부시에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그렇다면 빠져야겠지. 여기에 warding을 해야겠군.
달려간다.
내가 가야겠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음의 냄새가 가득하군. 가렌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도망가야겠군. 힐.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승천의 부적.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레이븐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내가 길을 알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내가 맡는 죽음의 냄새는 언제나 정확하지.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 나지 않는군.
따라와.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는 나지 않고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냄새를 잘못 맡았군. 가끔은 나도 실수를 하지. 난 신이 아니기 때문이야. 난 소야. 같은 시옷이지. 해물 사 인 리포 찾자고? 무슨 소리야! 야! 나 사 인 리포트를 왜 임마! 내가 방금도 너를 <laughs> 살릴 뻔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고고고고고! 고고!
나 지금 열받았어.
고고! 이럴 때 드레이븐 친구야, 너가 좀 이기고 싶은 마음은 인, 이해한다만, 아, 모든 라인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그 알리스타의 잘못이라기보다 우리 모두가 감내해야 될 아, 무게라고 할 수가 있지.
달려간다.
하지만 내가 삶을 살아본 결과 이십오 살부터의 삶은 지금 이런 게임 나부랭이보다 훨씬 더 어렵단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게임에서 어려움을 느낀다면 너는 이십오 살 이후에 삶에 대해서 비관적인 생각을 가질, 가질 확률이 높아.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그렇기 때문에 난 너에게 오늘 바론을 주고 싶다.
따라와.
바론을 가자.
오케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바이. 너의 머리가 분홍색인 걸 보니 너는 날라리가 분명하니 널 믿지 않겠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내가 길을 알아.
좋아. 어, 야 이거 싸워? 가렌 들어갔는데? 가자 가자. Go go go. 주고 큰손에 부적 주고 궁 주고 더블유로 뒤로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달려간다.
오 번 오 번 하고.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Q 하고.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열받았어.
E 하고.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그, 어 뭐야, 드레이븐이 혼자 그래도 잘한다. 드레이븐이 홀로 이거 애를 쓰는구만. 내가 저 드레이븐을 모른 척 할 수 없지. 오케이. 민병대를 사야겠다. 민병대 민병대 민병대를 사고 가자. Go go go
내가 길을 알아.
go go go. 좋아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좋아. 이 친구들아, 나는 알리스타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많은 것을 해줄 수가 없네. 왜 자꾸 애처롭게 나를 부르나? 난 너희들에게 해결사가 아니야.
달려간다.
난 알리스타야. 난 알리스타라네. 바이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가득하구만. 이것은 저 친구가 네 번 이상을 더 죽을 운명에 놓여있어. 운명의 데스티니는 과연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 운명은 달팽이라 빙글빙글 돌지. 먹어.
달려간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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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그거 먹어. 빨리 와. 그거 먹고 빨리 와. 궁이 떠야 돼. 궁이 안 뜨면 못 가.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궁이 떠서, 야 근데 궁이 떠도 내가 녹겠다. 일단 여기다 warding을 좀 하자. Warding 하나. 여기도 warding 하나 하자. 좀 커야 돼. 드레이븐이 크고 야스오가 크면 저쪽 조합이 그다지 좋지 않아.
나 지금 열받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죽여버려. 죽이고. 저 궁극기 조심해. 궁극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잊어버려. 저 뱀대가리는 뱀대가리는 강해서 잡지 못해.
길을 알아.
바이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바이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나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
더블 킬.
이것이 나의 최후인가?
마무리.
하지만 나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지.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언제나 나의 곁에는 죽음이 도사리기 때문. 아쉽구만.
죽여버려! 죽이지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근데 잭스 정글이 요즘에 정말 좋다. 섬광을 가서 이 몰락한 왕의 검하고 트포 아니면 구인수 이렇게만 가도 잭스 정글이 성장력이 엄청나서 엄청 좋네.
날 막지 못해.
잭스 정글로 꿀 빠세요 여러분들도. 저 누구야, 마이콜님도 그렇고 요즘에 성, 섬광으로 꿀 빠는 저거를 딱 빠! 쏴! 까이! 까파! 깨! 또 빠세이! 뻐이! 하하하! 할라 할라! 할라 할라! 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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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경 쓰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이젠 버려. Warding. 오케이. 야스오 왜? 죽었잖아. 야스오 왜? 기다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다 warding.
길을 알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warding. 사 번에 이거 몇 명 죽였어? 잭스 한 명 죽였는데 성과를 얻었다고? <laughs> 알았어.
지금 열받았어.
알았어. 좋아. 십일 킬 사십 데스를 했구만. 하지만 나에겐 아직은 두 다리가 건재하다. 민병대로 빠르게 달려서 적을 농락하자.
날 막지 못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희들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시비르 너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야스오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력한 냄새가 나고 있어. 이것은 내가 생전에 맡아보지 못한 아주 강력한 냄새야. 아마 둘 중에 한 팀이 다섯 명이 모두 죽을 거야. 죽음의 냄새가 아주 강력하게 진동을 하는군. 이것은 죽음의 세상이야.
지금 열받았어.
조심해야 돼. 가자 가자. 고고고고고 고! 막았다. 막았네. 오케이. 아, 빠! 빠! 내가 한타 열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고고고! 고고고! 가 가 가! 가 가 가! 오케이!
더블
딜 넣고 이번엔 바이가 Q를 지금 써! 그렇지! 잘한다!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았다! 넥서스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는군. 넥서스에게서 죽음의 냄새가 나. 역시 나의 예상은 들어맞았어.
패배.
나는 예언을 하는 알리스타. 역시 나의 예상은 빗나가지 않는구만. 아쉽구만. 아쉽게 졌어. 아이, 수고했어 친구들. 수고했네 친구들. 다음에 보도록 하지. 해물하라고 반말을 하는 거 봐선 좋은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닌 것 같구만. 나는 당신의 말을 무시하겠네. 나는 미래를 보는 자, 미래를 읽어.